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이격도 관계인데, 자, 여기 보시면 이격도라는 거 설명했죠. 이격도. 전 강의에서도. 이것은 이제 캔들 주가와 이평선 간의 이격을 객관적으로 보여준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이야기 했죠. 주가와 이평선 간의 이격이 있고, 그 다음에 이평선과 요게 1번이고, 2번에는 방금 전에 강의하니 이평선과 이평선 간의 이격이 또 있어요. 이게 다 연관돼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주가가 추세를 확장하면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의 차이가 점점 확대되고 이제 상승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모여있던 장기 이평선, 그 다음에 중기 이평선, 그 다음에 단기 이평선이 이렇게 이제 확대되죠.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죠.
장 마감 1분 전입니다.
이렇게. 예. 차이가 확대되고 하락 조정 받으면 이동평균선의 차이가 축소된다. 이제 올라갔던 것이 이렇게 빠지지. 요놈이 이렇게 빠지고 요놈이 이제 이렇게 빠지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또 수렴하게 되지. 그러면 다시 여기서 또 발산하게 되죠. 이렇게. 예. 주가가 추세를 확장하면 가장 먼저 뭐가 움직여? 방금 이야기했죠. 단기 이평선부터 먼저 단기 이평선이, 그 다음은 중기 이평선이, 제일 마지막으로 장기 이평선이 주가를 반영한다. 이처럼 기간별로 이동평균선이 주가를 반영하는 속도에 서로 차이가 있지. 속도가 뭐가 빠를까요? 5선이 빠르고, 그 다음 13선, 그 다음 26선, 그 다음 66선, 이렇게 단기 이평선부터 중기, 장기로 속도가 순차적으로 움직이는 게 빠르죠.
장 마감 10초 전입니다.
5선은 이제 상당히 빠르죠. 예.
장 마감되었습니다.
주가는 상승 추세일 때 계속 상승하지 않고 상승과 조정을 반복해 가며 추세를 확장하는데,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 자, 그 이유는 주가의 상승이 과다하면 이격이 벌어졌어. 이제 이동평균선의 발생과 이격 확대가 되면 저점 매수가 줄어들고 고점 매도가 증가해 하락 조정을 받게 되며, 요거 말이 이제 글로 쓰니까 좀 어렵죠. 예, 간단해. 여기가 있어. 여기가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26선이 이렇게 올라가. 그러니까 이게 왔네. 그래서 매수를 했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가 추세가 났어. 이렇게 올라갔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에 뭐 13선으로 보고 5선 봤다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또 13선도 깔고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26선도 올라갔죠. 이제 이렇게 여기가 66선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격이 확대됐잖아. 이렇게 보면 여기서도 보고 여기서도 확대됐죠. 그럼 원가는 여기잖아. 그러니까 여기 아까 이야기했죠. 여기서 올라오면 차익 실현 요만큼 이익을 받잖아. 그러니까 이제 매도하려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저점이 점점 올라갔으니까 <coughs> 자, 죄송합니다. 저점은 매수가 줄어들고 고점 매도가, 고점에서 이제 매도가 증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빠지는 거야. 그 상승각까지. 그 말이에요. 줄고 저점 매수 매도는 줄어들고 고점 매도는 줄고 저점 매수는 증가해. 여기다. 저점 매수 여기에서 저점 매수는 줄어들고 고점 매도는 증가해 하락 조정을 받게 된다. 그 말이에요. 뭐 여기 왔네. 이제 왔으면은 다 주가가 이제 하락 조정을 받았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하락 조정을 받게 되면 이동평균선 수렴과 축소가 되죠. 이제 이격 축소가 됐어. 아까 여기가 이격이 벌어졌죠. 요렇게 벌어졌는데 요렇게 내려왔으니까 축소가 됐죠. 이제 축소가 됐어. 그러면 고점 매도는 안 하지. 고점이 아니니까 매도는 줄고 저점 매수가 증가해 다시 주가는 상승한다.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요렇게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요게 바로 하락 조정 받았다 그 말이에요 지금. 자, 다시 봅시다. 제가 설명을 잘 하는가 모르겠네. 들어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격도는 주가와 특정 이평선 간의 이격이 어느 정도의 비율인지 나타내는 지표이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렇게 떨어졌으면 여기에 이격이라고 그랬죠. 이것이 요거. 여기까지가 이격이야. 여기는 최초에 진입한 것이고, 이 파동이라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상승각이야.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상승 파동이죠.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내려왔어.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동일해 버려. 그럼 뭐가 되죠? 여기에 찍고 올라가고 하는 것을 상승 파동이라는데 여기서 올라와서 여점까지 내려와 버렸단 말이에요. 그건 파동의 완성이라고 그래요. 완성. 그래서 이 파동이 요 위에 상투에 있는 것을 정점이라 하고, 요 밑에를 하락 조정 받았을 때 요 밑을 골이라고 그래요. 산의 골이 있죠. 이 골과 비슷한 거예요, 이게.
근데 여기서 다 내려와 버렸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보면 주가가 이렇게 평균가치 올라오보다 더 싸잖아. 그러니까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지. 그러면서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면 급등해 버리죠. 저점이다. 이제 우리가 그러죠. 뭐 전쟁 난다 그러면은 라면 동나불잖아. 그게 심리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60일로 적용했는데 주가와 60일 이동평균선이 서로 일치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말이야. 여기가 60일 이동평균선인데 주가가 빠졌다. 아, 여기가 이만큼은 60일이야. 근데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요거 일치했다 그 말이에요. 하면 100%가 되고 다시 상승 추세가 확장이 되면 이격 또한 점점 확대되고 있음을 쉽게 알 수 있다. 확장되면 100%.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수렴이라니까. 주가와 이격선 60일 이격선 여기로 말하면 맞다면은 확장하게 돼 있다 이 말이야. 이격도는 수치가 아닌 백분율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격의 축소와 확대 정도를 보다 객관적으로 알려준다. 이 이격은요, 우리가 이평선과 캔들의 관계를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이거요. 거기에서 나온 게 피보나치 수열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방금 뭐예요? 여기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어. 아까 설명했죠. 여기에서 이렇게 갔네. 아, 여기가 100%야. 그랬더니 하락 조정받는데 여기 이평선이 딱 맞고, 그랬더니 여기서 이렇게 됐죠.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게 1대1이야. 그러면 피보나치 수열의 2분의 1, 즉 말하면 50%. 그거 나왔죠. 뭐 31.8%, 61. 뭐 나오고, 내가 간단하게 2분의 1, 3분의 1, 3분의 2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폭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이 차트가 이제 밑에 차트 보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도 봐봐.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이평선이 딱 오잖아. 그러다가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치니까 다시 빠지잖아. 이게 상승각이 이렇게 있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변동하다가 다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금 올라가죠. 이평선이. 그러니까 다시 여기서 이렇게 이격이 벌어졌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이격이 벌어지니까 단기 이평선도 올라가고 단기 이평선 두 개 올라가고 요놈도 이렇게 따라 올라가잖아요. 따라 올라가. 예? 그러다가 여기에서 이제 이제 이격이 확대되죠. 이격이 확대되면 여기까지 안 와. 단기 이평선 <coughs> 타고 5선 타고 올라가 버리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 내용이 이거예요. 요것도요, 이격이 확대된 구간이야. 요것도 이격이 확대된 구간이고, 요것도 이격이 확대된 구간이다, 그 말이야. 요 끝터리가 전부 이격이죠. 요게 상투야, 상투. 응? 요것도 상투고. 여기 보면이 여기에서 이제 MACD oscillator를 했는데, 요것도 여기. 그러니까 보조지표 MACD는요, 이평선에 어떤 두 선을 연결해서 <coughs> golden cross, dead cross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닿았을 때 MACD가 0으로 나타나. 0 위에 있으면 상승이고 0 아래에 있으면 하락인데, 그거 두 개 볼 거 없어. 이게 그래서 절대 저는 보조지표 일절 안 씁니다. 옛날에 썼는데 보조지표 안 쓴 이후로 훨씬 좋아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이격도, 여기 보시면 이격도 이제 설명됐죠. 이격도는 주가 캔들과 이평선의 이격이 있고, 이평선과 이평선 간의 이격도 있다. 이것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마치겠습니다.